Ain't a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shoes on, get up in the morning, cup of milk, let's rock and roll. Kink out, kick the drum, rollin' on like a rolling stone. Sing song when I'm walking home, jump up to the top of the brown. Think dong, call me on my phone, nice tea, and I'll get my ping pong. to the city 요즘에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 진짜 유행하고 있잖아요. 저도 들으면 들을수록 너무 좋아서 오늘 보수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에게 운동을 소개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막한 곡이 끝났는데 제 땀이 뻘뻘 나요. 여러분들 우리 방탄소년단들처럼 이렇게 막 이런 거 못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보수를 이용해서 깔끔하고 단단하게 운동하면서 방탄소년단의 열기를 한번 느껴보도록 해볼 거예요. 바로 갈게요. 렛츠고. 자, 먼저 제가 처음에 이렇게 뒤로 돌아갔었는데, 여러분들 그럴 필요 없이 그냥 가만히 걸을게요. 하, 그리고 숨 쉴까요? 자, 걷는 게 힘드시다면 그냥 가만히 서셔도 좋아요. 서는 게 조금 적응이 되신다면, 걸으셔도 좋고요. 후, 늘, 후. 자, 첫 번째 동작은요. 뒤로 오셔서, 오른발이 먼저 할게요. 오른발 짚고, 왼쪽 발을 탁 엉덩이 차듯이 차볼게요. 그러고 내려오그 다음 이번엔 왼발 짚고, 오른발 탁 내려오고, 오, 왼발 치고 내려오고, 왼, 오른발 치고 내려오고, 네번더 할게요. 하나, 탁 엉덩이 치듯이. 근데 이때 허리 꺾이면, 우리가 햄스트링을 이렇게 쓰려고 이 동작을 하는 건데, 허리가 꺾여지지 않게 아래배에 꽉, 뭔가 여기 공을 하나 꽉 쥐고 있는 느낌이에요. 하나, 후. 둘, 후. 팔은 그냥 가볍게 걸으셔도 좋고, 팔이 헷갈리시는 분들은 그냥 내려놓으셔도 좋아요. 하지만 팔이 가능하다면 올라갔을 때, 박수, 짠! 박수, 짠! 딴, 따! 어렵지 않죠? 그렇죠? 딴, 따! 이게 첫 번째 동작이요. 두 번째 동작 올라갈게요. 잠깐 걸을게요. 따, 따, 따. 따, 따, 따. 마찬가지, 오른발 치 무조건 오른발이 먼저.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쪽으로 이동하세요. 왔죠? 오면 다시 짚고. 그럼 이번에 세 번째 동작 갑니다. 걸었다가 오른쪽으 왔다가 하나 착 내리고 돌아서 착 내리고 돌아서 하나 착 내리고 돌아서 하나 착 내리고, 내리고 돌아요착 짚고 찍고, 반복해볼까요? 짚고 찍고, 착빰나 여쭤쩡 땅땅 여자쩡 여유롭게 팔까지 가능하 터치 터치 반복해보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터치 원, 터치 터치 방향을 돌리면서 머리는 빠르게 정면 뒤로 갔다가 에이 타, 터치 타, 터치 한 번만 더 터치 짠 터치 똑같아요 두 번째 땅처럼 걸어 올라가서 둘, 셋. 그럼 디스코 나오죠? 디스코. 히터도 치고, 그냥 걸으셔도 좋아요. 똑같이, 오, 찍고, 왼, 찍고, 오, 찍고, 왼, 찍고. 자, 그 다음, 보수 중앙에 쳐서, 이게 중요합니다. 점프 두번 하고, 점프 두번 하고, 오, 왼. 캄칸 춤추듯이. 점프 두 번, 오, 왼. 자, 이때 이렇게 허리를 타겠다, 이렇게 뒤로 다 빠져요. 이 동작은 위험할 수 있어요. 집중하세요. 이 안에 있으셔야 돼요. 발이 여기에 가시면 안 되고, 이맨 보수 중앙 흰 점이랑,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까지만 활용하세요 안쪽에 무조건 있어야 돼요. 발이 바깥으로 빠져나가지 않게. 잘못하다면 접질러요. 항상 집중하셔야 돼요. 발 중앙에 놓고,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자, 일단 허리가 더져지면 뒤로 자빠지죠 목부를 찌고 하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이렇게 아시겠죠? 이게 다예요. 팔은 접어 접어 펴기. 앉아 앉아 점프. 다리는 모아 모아 열 모아 모아 당당당당당당당 착지고 다시 하나 둘자 착지 하나. 둘 다, 착지, 하나, 둘 다, 착지, 하나, 둘 다, 착지, 요렇게 생각하시면될것 같아요. 여 음악에 맞춰서 다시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오, 하우, 뱃! 고맙습니다. 아시겠죠? 이 다, 이이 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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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